이 시간에는 사사기서 오 장 일 절 삼 절을 중심으로 해서 여선지자 더보라의 개선가를 제의 말씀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 고사에 사람이 죽으면 이름을 남기고 짐승을 죽으면 가죽을 남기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어떻게 살지 않아야 한다는 뜻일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세상을 떠날 때 무엇을 남기시려 하십니까? 하나님이 신묘하신 섭리 가운데 부정모혈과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태어난 인생에겐 양자택일의 두 길이 있습니다. 사망의 길과 생명의 길이 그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한 더불어 연약한 여인이면서도 위급한 민족 구원을 위해 분연히 일어나 사망의 길에 처한 민족을 구원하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사사였습니다. 사사기 사 장 사 절 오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그때 라피돗 아내 여선지자 더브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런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에 더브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하였고 이스라엘 자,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고 하였습니다. 더브라는 이스라엘 열두 사사 중 네 번째 유일한 여선지자로서 비씨 천사 년부터 천이백육십사 년까지 사십 년간을 그의 출생을 기념하기에 부친이 심은 더브라의 종려나무 밑에 사사로이 재직하며 재판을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배경은 더브라가 사사로 재직하는 시대에 하솔 지방에 도읍을 정한 가나안 왕 야빈은 철병거 구백성을 거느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십 년 동안이나 괴롭혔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열두 사사가 통치하는 시대 동안 이방 민족에 침공하여 괴롭고 박해를 가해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게 놔두는 않은 것입니다. 제이 세대 사사 에훗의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일지라도 하나님 떠난 우상을 숭배와 악행이 만연하면은 이방 신흥국을 몽둥이로 들어 곧잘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징계하신 열 가지 이유를 열거하면 이러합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을 원망하기 때문이라고 민수기 십사 장 일 절 삼 절에 밝혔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대응하기 때문이라고 민수기 이십육 장 구 절로 십 절에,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로 이십육 절에, 그 네 번째는 패역하여 하나님 쫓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십육 절로 이십 절과 호세아서 오 장 이 절에, 다섯 번째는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사사기서 십 장 육 절로 칠 절에서, 그 여섯 번째는 망령된 일을 하기 때문이라고 사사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일곱 번째는 우상을 섬기기 때문이라고 예레미야서 일 장 십육 절에서, 그 여덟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예레미야서 이 장 십구 절에서, 그 아홉 번째는 미련한 생각만 하기 때문이라고 잠언서 이십이 장 십오 절에, 그리고 그 열 번째는 신앙, 신앙 인격이 성숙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에 밝혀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전에 나와 부르짖고 참회할 때마다 사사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엔 여선지 더보라가 조력자 바락과 함께 적장 시스라와 그의 군대를 쳐부숨으로써 유명, 유명한 더보라 개선가를 남겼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활약상하고 그녀의 생애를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에 은혜받고 실천을 위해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첫째는 여선지자 더보라 사사의 인적사항과 시대적인 배경을 살펴봅니다. 사사기 사 장 오 절, 사 절 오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더보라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더보라의 종려 나말에 거하였고, 시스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고 하였습니다. 더보라의 인적 사항을 살펴보면 이러합니다. 더보라라는 이름은 꿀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편인 랍비로 존경을 받는 돗의 아내였고, 사사기 사 장 사 절에 밝힌 말씀이 에브라임 지파 출신이라고 사사기 사 장 오 절에, 그리고 이스라엘 유일한 여사사로 사십 년간 통치하였다고 사사기 사 장 사 절에 밝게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그는 더보라의 개선 노래를 지은 저자이기도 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가나안 왕 야빈의 침공으로 이스라엘 압제를 당하던 시기인 비씨 천이백십육 년부터 사십 년간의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듭된 타락과 불신앙과 그로 인한 이방민족의 침략을 받는 혼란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선민된 연대의식이 와해되어 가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 간엔 서로 이 추구와 이에 의한 반목이 심화되어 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가나안 야빈 왕과 그 왕의 군대를 무찌른 뒤 승리를 노래한 드보라의 노래 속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음을 사사기전 오 장 십사 절 십팔 절에 밝혀놓고 있습니다. 당시에 풍속상한 여성의 사회적 지위와 활동에 극심한 제한된 가부장적 엄한 제체제의 시대였습니다. 그런 때에 연약한 여성인 드보라가 이스라엘 구원자로 선택돼, 선택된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시대는 영웅을 낳는다고 하였습니다. 남자들이 몸을 사리고 있는 위급한 시기에 좌시할 수만 없었던 그녀였습니다. 여사, 여사사 드보라가 민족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드린 납달리 게데스에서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의 납달리와 스불론 자손 이만 명을 거들고 다볼산으로 가라. 그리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빈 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인솔한 병거들과 그 무리들 기손 강으로 유인하여서 그들을 바락의 손에 붙이겠노라 하고 설득을 하였지만 바락은 조건부로 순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본문의 말씀 사사기서 사 장 팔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려가니 가려니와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면 나는 가지 않겠노라고 하였습니다. 분명히 여사사 드보라가 떨치고 일어났습니다. 동구절의 기록을 찾아보면 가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네가 이제는 가는 일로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입니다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어나 바락의 촉구하는 드보라를 본 경우를 봅니다. 사사기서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붙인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행하지 아니하시느냐? 이에 바락이 일만 명을 거들고 다볼산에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 모든 병거와 그 온 군대를 칼날을 쳐서 패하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 내려 도망한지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야빈 왕의 압제에 시달려온 이스라엘은 변변한 무기를 갖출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훈련이나 전쟁의 전술을 미처 생각할 수도 없는 오합지졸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당시 최고의 별, 철병거 구백 성을 소유한 야빈의 군대에 대항하여 싸운다는 그 자체가 어불성설이었습니다. 이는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무모하고 어리석은 짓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러한 실상을 너무나 잘 아는 바락은 무척 망설였습니다. 성산에 있는 싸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보라로부터 하나님의 예언을 듣고 사사 더보라가 함께 한다면 이스라엘 군대를 지휘하겠다는 조건부 성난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여자라고 깔보지 않고 더보라 여사사와 함께 전쟁에 나갔던 바락은 마침내 대승을 거두고 맙니다. 이는 전쟁의 성패가 인간의 지략이나 군병의 수나 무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오직 성패는 만군의 여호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의지하는 신앙에 달려있음을 입증해주는 계거였습니다. 이는 하나님 말씀이라면 미문을 통한 지시일지라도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삼십일 말씀입니다. 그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법이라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또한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중대한 일을 맡기시고자 하실 때 자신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고 존행하는, 준행하는 자에게 맡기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사사 더보라에게 맡기셔서나 더보라는 겸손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바락을 이스라엘 군대 장군으로 세우고 이스라엘군 일만을 인수하여 다볼산에 내려가서 시스라가 지휘하는 철병 그 구백성과 보병들을 칼날로 쳐서 패퇴시켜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싸움의 영, 일등 영광은 더보라 예언대로 시스라를 죽인 이방 여인 야엘에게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는 시스라를 죽인 헤벨의 아내 야엘을 교훈을 봅니다. 사사기 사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발차에 봉독하면 시스라가 도보로 도망하여 겐 사람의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니 하솔과 야빈은 겐 사람과 헤벨의 집과 화평이 있었습니다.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 들어오시고 두려워 마소서 하며 그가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을 덮어드리나 시스라가 내가 목이 마르다 하며 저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오고 그를 덮으니 그가 곤하에 깊이 잠이 든지라. 헤벨의 아내가 장막 말뚝을 취하여 살짝에 박아매 말뚝이 깨뜨리고 땅에 박히니 시스라 기절하여 죽으니라. 야엘이 그를 맞아 오라, 내가 너희 찾는 사람 네게 보이라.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죽어 누워있고 말뚝은 그 살짝에 박혀있더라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더불어 예언이 적중했습니다. 시스라가 이스라엘 군대에게 대패하여 단신을 쫓겨나와 곤비하여 정신을 잃고 잠이 깊이 들었다가 방심한 탓에 헤벨의 아내 야엘에게 참변을 당한 것입니다.
왜 화친 관계에 있는 이스라엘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이 죽였는가에 의문이 생깁니다. 일설에 의하면 겐 족속을 보호해 줄 뿐 아니라 기업을 주어 가나안 땅에 살게 해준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배반하고 사사기 일 장 십육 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야빈 왕과 결탁하여 자기의 이송을 찾던 것에 대한 속죄의 의미에서 시스라를 죽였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원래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후손들의 시대의 흐름에 맞춰 자기 유익에 따라 사는 족속이 되고 말았습니다. 전세가 이스라엘 성대로 돌아와 야빈 왕에서부터 이스라엘 편으로 돌아선 것이 아니었는가도 사료됩니다. 그 이유가 어찌됐든 더불어 예언은 적중하여 일만 군사를 이끌고 전쟁을 치른 바락이 아니라 적장 시스라를 죽이고 전쟁을 종식시켜 완전한 승리를 가져온 이방 한 여인 야엘에게 영광이 돌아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네 번째는 여호와를 찬양하는 촉구하는 더불어의 교훈을 봅니다. 사사기 오 장 이 절 삼 절과 이십사 절 이십칠 절 삼십일 절을 쳐다보면 기록하기를 이스라엘의 두령이 그를 영솔하였고 백성들이 즐겁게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 왕들아 들으라, 방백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의 노래를 알 것이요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벨은 다른 여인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거한 여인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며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젖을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장인의 방망이를 들고 그 방망이로 시스라를 친 머리를 깨뜨렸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 죽었도다. 여호와여 주의 대적은 이어 다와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는 해와 해가 돋움 같게 하소서라고 찬양을 올렸습니다. 천팔백팔 년 요셉 하이든이 작곡한 오라토리오 천지창조가 조연이 됐던 공연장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늙고 쇠약해진 작곡가 하이든은 오케스트라를 지휘할 능력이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젊은 지휘자를 등용해 그로 하여금 대곡 천지창조를 지휘하게 했습니다. 자신은 휠체어에 앉아 청중들 틈에 묻혀 연주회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장시간에 걸친 연주가 끝나자 오랜만에 훌륭한 대곡을 감상할 수 있던 청중은 열광하며 모두 기립하여 오케스트라를 지휘한 젊은 지휘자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젊은 지휘자는 지봉으로 장대를 정돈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영광은 저희 것이 아닙니다. 이 영광과 환희의 갈채를 받아야 하실 분은 바로 이 곡을 작곡하신 하이든 선생님이십니다. 저는 건, 건강이 좋지 않아 이 자리에 서지 못한 그분을 대신해서 섰을 뿐입니다. 이렇게 말하여 관중탑에 앉아있는 하이든을 가리켰습니다. 조명이 하이든을 비추자 휠체어에서 일어나는 하이든에게 다시 한번 열광의 박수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젊은 지휘자가 무대 위로 올라가기를 권하자 휠체어를 탄 하이든이 무대 중앙으로 올라오자 온 청년이 숙연해지며 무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든이 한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여러분, 이 영광을 제가 받았으면 아닌데 이렇게 아름다운 곡을 통해 갈채를 받아야 할 분은 제가 아니라 따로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려는 마음이 하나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에 힘입어 이러한 대곡을 완성시켜 놔봅니다. 과연 우리에게는 하이든과 같은 마음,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나 있는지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본문의 더불어 선지자는 야빈 왕의 철금, 철병거 구백성과 그의 군대를 대파하고 성리를 이끌어내었습니다. 이러한 더불어의 구속사적 지위를 세 가지를 살펴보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보잘것없 당시의 통념을 깨고 여사사로 세움을 받았다고 사사기 사 장 사 절에 밝게 기록되고 있고, 그 두 번째는 통치자로서 예언자로서 전사로서 국모로서 뛰어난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로서 나라의 위기를 성리를 이끈 여사사였다고 사사기 사 장 사 절 십사 장 십사 절 오 장 칠 절이 밝게 기록되어 있으면, 그 세 번째는 이스라엘 승리를 기념하여 불후에 개선가를 남겨 오늘까지 전해집니다. 사사기 오 장 일 절 십삼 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사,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기록하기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더불어는 말로만 끝내지 않고 성립케 하신 주님의 은혜를 주신 달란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를 지어 찬송을 올리는 위대한 여사사였던 것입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은 상고에 나가는데 사사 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의 범죄가 오늘날의 성도들에게 같이 적용되어 있고 그 여덟 가지 사실을 통해 교훈을 각자 받은 줄을 믿습니다. 그 첫째는 구원받은 후라도 범죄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약속된 축복을 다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세 번째는 시대를 초월하여 항상 지은 죄에 따른 징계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레위기서 이십육 장 십오 장 십오 절 십팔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네 번째는 세상에서 수치와 모욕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삼 절과 삼십칠 절. 그 다섯 번째는 성도는 구원받은 후에도 끊임없이 마술을 바치는 죄의 유혹을 물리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 여섯 번째는 이미 지은 죄가 있어도 곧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 일곱 번째는 끝내 돌이키지 않을 경우 멸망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 여덟 번째는 회개하고 용서를 받을 때도 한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 당시나 지금이나 지적한 말씀들은 인간은 시대를 막론한 누구 때문이 아니라 자기의 속의 죄악성 때문에요 항상 범죄할 수가 있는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더불어는 달랐습니다. 더불어는 비록 사사였지만 앞장서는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확신이 있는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는, 그녀는 그 확신을 승리한 지도자였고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에 감사 환희의 성전가를 지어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생활에서도 영적 삶에 항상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자신은 연약한 여인이고 고령이라 노쇠하여 병약한 몸이라 핑계하지 마십시다. 범사에 성립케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이 땅에서는 물론 저 천국 하나님 보좌 앞에서도 가지 세세무토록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 장을 올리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